CAN DB reverse engineering 차 한 대 이억 붙는데, 그러니까요. CAN 데이터베이스 reverse engineering이라는 거는 돈도 거의 안 들어가는 거죠. 이건 인건비만 들어가는 거잖아요. 자동차에서 나오는 CAN 통신의 시그널도 받아들이는데 그거 다 암호화돼 있거든요. 그거 reverse 해주는 데만 해도 이억 부는 데잖아요. 이런 데서 돈 받을 수 있는 곳들이 많다. 자동차에 들어가는 여러 모듈들이 있어요. 이렇게 뭐 엔진 모듈도 있고 뭐 클러스터도 있고 아무튼 뭐 이런 모듈이 굉장히 많아요. 뭐 트렁크, 뭐 전기 신호, 윈도우 신호, 뭐 캔도 있고 뭐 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러 통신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프로토콜 프로토콜 중에 하나가 캔인데 이거를 이제 여기서 따가지고 OBD, 요즘에 이제 오비디 투라는 걸 쓰시죠. 정비사님들은 정비사님들이 이런 거에다가 이제 tapping 해가지고선 자료를 보신다고요. 일반인 다 볼 수 있어요. OBD 스캐너라고 하죠. 이런 거 이제 정비사님들도 쓰시고 그 일반인들도 많이 쓰시잖아요. 그죠? 이건 handheld tool이고 이걸 이제 컴퓨터로도 갖고 가 보시잖아요. 이거는 여기에서 보시는 툴은요, 여기에서 일부분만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여기에서 나오는 시그널이 이제 뭐 엔진 시그널이 있을 거고, 정비사님들이 엔진 시그널 파형을 제일 많이 보시죠. 엔진에 뭐 이제 부하 부조가 뜨는지 뭐 이렇게 막 스파크 이렇게 막 스파크 해가지고 하나 잘못 뜨면은 파형 잡아가지고 사 번 실린더 잘못됐네 그래서 고치시고 뭐 이런 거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ABS 시그널 있다고 그래요. ABS 시그널 있다고 그러고 또 뭐 하나 있다 그럴까? 생각나는 게 별로 없네. Body control, body control 모듈 하나 있다고 합시다. 어, 트랜스미션, 어, 티씨엠 컨트롤 하나 있다고 합시다. 이런 거 이제 시그널이 쭉 뜬단 말이에요. 그죠? 시그널이 쭉 뜨고 뜨고 이런 거를 보면서 판단을 하게끔 해줘요. 그러니까 정비를 하셔야 되니까. 그래서 정비사님들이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열어놓은 거를 채널이 대충 예를 들어서 오천 개의 채널이 있다면, 오천 개의 시그널이 들어온다면 이 중에 한 오백 개를 열어놓습니다. 오백 개를 열어놓고요. 요거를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스캐너를 스캐너로 물어가지고 볼 수 있게끔 해놓은 게 오백 개 정도가 있습니다. 여기 하나하나 어드레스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? 어드레스가. 이거 거의 강의가 돼버리는데, CAN 강의가 돼버리는데 나중에 한번 더 할게요. 근데 오늘은 오늘은 간단하게 하나 합시다. 어드레스를 줘가지고 오천 개를 예를 들어서 뭐 공일 번, 공공일 번, 공공공공이 번, 공공공공공삼 번 해가지고 엔진은 일 번부터 백 번까지를 쓴다. 정비사님들 일반인들한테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만 열어라. 이러면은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엔진 파형 이런 거를 볼 수 있게끔 열어놓은 거고, 나중에 이십 번부터 백 번까지에 있는 팔십 개의 채널은 이십 개는 열어주고 한 팔십 개는 자기네가 갖고 가는 거예요. 얘는 이제 개발자들이 쓰려고 엔지니어들이 만드는 데 필요한 시그널들 있잖아요. 보여주기면 안 되는 거 이런 것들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해놓는 거죠. 그래서 그 컴퓨터로 볼 수 있는 거는 오백 개 정도 되는데 사실은 오천 개 다 볼 수 있어요. 다 볼 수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사천오백 개에 해당하는 이 시그널들은 암호화 처리해놨어. 암호화. 그러니까 시그널은 막 들어와. 볼트 값이 막 들어와. 그런데 이 볼트 값이 뭘 의미하는지 암호화가 돼 있기 때문에 아무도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아까 누가 얘기하신 그 reverse engineering이라는 건 뭐냐면 들어오는 시그널 값, 막 왔다 갔다 하는 이 시그널 값 도대체 이게 에이비에스 모듈에서 들어오는 거야, 트랜스미션에서 들어오는 거야, 엔진에서 들어오는 거야. 만약에 엔진에서 들어온다면 엔진에 어떨 때 나오는 시그널일까? 이 시그널이. 이걸 찾아내는 게 reverse engineering이고 굉장히 어렵죠. 그죠? 이걸 찾아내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또 가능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걸 찾아내서 예를 들어서 현대가 갖고 있는 요거를 이제 데이터베이스라고 하잖아요. 데이터. 그 CAN 시그널이 들어오는 여러 가지의 시그널들의 요거 요거 요거는 뿌려도 돼 하고선 알려준 오픈 디비가 있는 거고요. 오픈된 데이터베이스가 있는 거고요. 요렇게 알려지면은 우리 회사 안 돼 라고 얘기하는 요런 것들이 이제 암호화되어 있는 겁니다. 요 암호를 찾아내기가 쉬울까요? 아닙니다. 요거는 회사의 극비입니다. 극비. 이건 회사의 극비이기 때문에 알려지면 안 돼요. 그래서 요거를 뚫어내기 위해서 비밀을 지키려는 자와 비밀을 풀어내려는 자들의 싸움이 있죠. 그래서 자주 변경도 하기도 해요. 살짝살짝. 요거에 대한 모니터들이 있습니다. 요, 요거 개인이 보면 안 되냐고요? 개인이 보면은 안 되는 것들도 있죠. 왜냐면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아이에스피 같은 거 있나요? 시동 자꾸 막 꺼트렸다가 요게 요게 요 극비에서 나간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요게 사실은 알려지면 안 되는 데이터베이스인데 사람들이 요걸 찾아내 가지고 야, 캔에 영영일삼일 채널이 있잖아. 예를 들어서 뭐 포드 자동차에 영영일삼일 채널 이 여기 나오는 시거는 요거 아이에스피야. 이거 이거 귀찮으니까 이거 영 점 일삼일 요 채널을 죽이면은 시동 그거 stop and go 있죠? Stop and go 죽일 수 있어요. 절대 죽일 수 없는 것들을 자동차 회사에서는 풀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것들을 풀어낼 수가 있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안전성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을 하니까 해킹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. 맞아요. 뭐 이거에 들어가면 할 얘기가 많아요. 이거는 좀 많은데, 그렇지. 브레이크 입력값 죽이면 사고사 위장 가능. 그렇지. 뭐 여러 가지의 그 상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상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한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거. 그리고요, 이 디비라고 얘기하지만 이 캔으로 나오는 것 중에서도 캔의 그 메시지가 있는데 read only가 있고요. 읽을 수만 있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write 할 수 있는, 쓸 수 있는 것들이 또 있는, 또 따로 그 어드레스가 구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뭐 그래요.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해야 되고 어디까지 얘기 안 해야 되는지 몰라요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런 식으로 reverse engineering을 또 하려는 사람들과 이것을 이것을 비밀리에 지키려는 사람들이 있다. 정비소에 가시면 보는 이제 뭐 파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런 공개되어 있는, 그러니까 이런 이것들을 이제 가보시면 어떤 게 돼 있냐면 이거 이런 거 스캐너를 사시면은 이제 보면 딱 끼면 여기 나오잖아요. 제조사를 넣게 돼 있잖아요. 현대를 넣게 돼 있고 뭐 삼성을 넣게 돼 있고 쌍용을 넣게 돼 있고 지엠을 넣게 돼 있고. 이게 왜 그렇게 돼 있냐면 오픈돼 있는 시그널도 각 회사마다 그 주소를 달리하기 때문에 그래요. 같이 쓰면 좋은데 엔진 알피엠, 예를 들면 엔진 알피엠이 뭐 삼 번 채널에 있다. 캔의 삼 번에 있다 그러면은 쌍용은 일 번에 쓸 수도 있고 뭐 현대는 삼 번에 쓸 수도 있고 막 다르기 때문에 제조사를 누르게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얼마나 많은 제조사가 들어가 있느냐, 얼마나 많은 디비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도 올라가기도 하고 뭐 그렇죠. 아무튼 이런 거의 원리가 그렇다라는 겁니다. CAN 통신에 대해서는 나중에 CAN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바닥부터 다시 하나씩 잡고 올라가도록 할게요. CAN 정말 궁금해요. 어, 저도 잘 몰라요. 저도 기계 전공이라. 가수 CAN? 아, 미치겠다. 미생님 같은 분이 교수님이면 좋겠어요. 우리 교수님 무슨 설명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 같은 사람이 교수하면은 망합니다. 왜냐면 저 같은 수식을 안 쓰잖아요. 교수님들은 어쩔 수 없이 수식을 만들어내잖아. 교수님 같은 경우들은 그 수식과 그 늘 모든 것을 검증할 수 있는, 이렇게 뇌피셜로 하시면 안 되고 책에 나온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시험 막 이런 거 강의 이런 걸 늘 생각하셔야 되니까 그분들도 힘들지. 그분들이야말로 아니 안 어렵게 설명하고 싶, 안, 아씨 어렵다. 안 어렵게 설명하고 싶지 않지 않겠어요? <laughs> 어, 어렵다. 차량 동력학, 여기 있는 구독자님들 다 나가십니다. 아, 차량 동력학 이런 거 하면.